힐링을 위해 여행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인기 여행지로 손꼽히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통영입니다. 통영여행 100% 즐기는 법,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며 많은 여행객이 찾고 있는 곳 통영.
여기가 바로 서피랑 마을에서 벽화를 시작하는 첫 시작점인데요. 오늘은 저희와 함께 여행하실 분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행을 따로 통영으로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풍경도 예쁘고 벽화도 볼거리가 많다고 얘기 많이 들어서 꼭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오게 돼서 너무 좋아요.
네, 그럼 지금부터 서피랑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
아름다운 벽화가 있는 서피랑 마을은 통영의 명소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 뒤에 계단 보이시나요? 자그마치 99계단이라고 합니다. 오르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곳은 서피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서피랑 마을의 99계단. 계단마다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진 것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온 만큼 기념사진은 필수겠죠. 계단에 적힌 글귀나 그림을 보다 보면 많은 계단도 금방 오를 수 있을 것 같네요. 추억을 카메라에 담는 여성분, 이렇게 곳곳을 다니다 보면 피곤할 것도 같은데요. 두 분께서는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해 두셨다고 하네요. 문자로 알려주니까 편리하겠죠? 또한 통영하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사당, 충렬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전시실에서는 공납활과 영패 등을 비롯한 유물과 명정샘을 둘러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행자들의 휴식 공간, 바로 게스트하우스인데요. 바다가 보이는 곳에 위치해서 인기라고 하네요. 종일 통영 곳곳을 둘러보느라 조금은 피곤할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숙소에서 달콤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여행의 꿀맛이겠죠. 문자 안내를 받고 숙소에 도착한 여성분, 입실 가능 시간을 비롯해 숙소에서 진행되는 이벤트 소식까지 문자로 받을 수 있다는데요. 특별한 절차 없이도 이렇게 여행자들이 알아서 입실할 수 있으니까 참 편리할 것 같네요. 여성분들께서 입실한 이 방은 4인실 구조로 만들어진 곳인데요. 친구들끼리 쓰기엔 딱일 것 같네요. 피곤해 지친 몸을 쉴 수 있는 2층 침대는 물론 화장대까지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행 사진을 보며 즐거워하는 두 분. 여행도 즐겁고 숙소도 마음에 들어 보이는데요. 숙소 선정을 할 때는 인터넷 정보와 실제 모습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꼼꼼한 준비가 필요하겠죠.
오늘 많이 돌아다니느라 피곤했을 텐데 숙소는 마음에 드나요?
통영 여행 계획하면서 많은 곳을 알아봤는데 이곳이 후기도 좋고 사진도 깔끔해서 이곳으로 예약하게 됐어요.
네, 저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까부터 걸어 다니느라고 많이 힘들었는데 벌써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고 사진이랑도 정말 똑같고 좀 이따가 파티도 진짜 기대돼요.
커플에게 인기가 많다는 2인실 온돌방을 비롯해 단체 손님이 묵을 수 있는 방까지 구비되어 있다는데요. 최대 8명까지 쉴 수 있다고 하니까 친구나 가족이 함께 여행할 때 참 좋을 것 같네요. 함께 휴식을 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다 보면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통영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 계시다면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다녀간 손님들이 다시 찾을 정도로 입소문이 난 곳이라고 하네요. 충분한 휴식을 했다면 이제 허전한 배를 채워야겠죠. 이곳 게스트하우스는 아침 식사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먹거리죠. 숙소 1층에 충무김밥집이 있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통영의 대표 향토 음식인 충무김밥. 밥을 넣어서 돌돌 만 김밥과 오징어 무침, 석박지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통영을 찾은 여행객이라면 꼭 한번 맛봐야 하는 별미 중의 별미라고 합니다. 푸짐하게 한상 차려진 충무김밥. 와, 보기만 해도 입안에 군침 도는데요. 충무김밥과 함께 먹는 해물라면도 맛이 환상적일 것 같네요. 먹기 전에 기념 촬영은 필수. 아유, 그렇다고 너무 촬영만 하지 마시고 빨리 맛 좀 보세요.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충무김밥. 한번 맛보고 싶어지는데요. 충무김밥에 라면 한 그릇이면 여행하느라 허기졌던 배가 든든해질 것 같네요. 와, 진짜 맛있게 드시는 여성분. 라면 모델 노리시는 건가요?
라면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맛이 어때요?
라면에 해산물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서 바다 향도 짙고 이 가격에 이렇게 팔아도 될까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김밥 맛은 어떤가요?
그냥 이거랑도 잘 어울리는데 라면이랑 먹으니까 더 잘 어울려요. 맛있어요.
정말 맛있겠네요.
리포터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요.
먹방 멤버에 합류한 우리 리포터. 충무김밥 하나에 오징어 무침까지. 와, 그 맛이 끝내줄 것 같은데요. 충무김밥 맛본 소감 어떠신가요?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확실히 오징어가 큼직큼직하니 통통해서 입에 꼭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오징어가. 역시 통영에 오면 이 충무김밥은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눈으로 즐기고 맛으로 즐기는 통영여행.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 아름다운 통영에서의 힐링 추천합니다.
저와 함께하는 통영여행 즐거우셨나요? 여행은 무언가를 채우기보다는 비우러 온다고 생각하는 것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지금 비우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통영에서 저희와 함께 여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VJ매거진 정주연이었습니다.